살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이 스쳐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처음 했던 일들은 유난히 오래 기억에 남아요. 여러분은 인생에서 어떤 처음이 기억나세요? 저는요, 처음 티비가 집에 들어왔을 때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 검은색 나무 테두리의 둥근 화면 위에는 흰색 레이스 덮개를 씌워두고 온 식구가 다 같이 앉아서 하나의 화면을 들여다봤죠. 그땐 하루에 방송도 몇 시간밖에 안 했는데 그 시간이 오면 괜히 마음이 설렜습니다. 처음 라면을 먹었을 땐 어땠을까요? 뜨끈한 국물에 면이 쫄깃쫄깃해서 젓가락질이 멈추질 않았죠. 지금은 흔한 음식이지만 그때는 참 특별한 음식이었어요. 한 입 먹을 때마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누가 먼저 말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처음 라디오를 들었을 땐 세상이 넓어졌다는 느낌이었어요. 작은 상자 안에서 음악이 나오고 어디 멀리 있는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오니까 왠지 마법 같았죠. 밤에 몰래 이어폰을 귀에 꽂고 라디오 드라마를 듣던 기억도 납니다. 처음으로 극장에서 영화를 봤을 때는 세상이 너무 커 보였어요. 큰 스크린, 웅장한 소리, 그리고 영사기 돌아가는 소리까지 그 한 장면 한 장면이 가슴 속 깊이 남아있더라고요. 처음으로 좋아했던 사람도 기억나죠. 수줍게 쪽지를 건네고 한참을 기다렸다가 마주치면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돌아섰던 그 시절. 지금처럼 문자나 전화가 있던 것도 아니고 마음 하나 전하려면 며칠씩 고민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처음 직장을 가졌을 땐 어땠나요? 긴장되고 떨리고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갔죠. 지금 생각하면 서툴고 부족했지만 그때는 모든 게 진지했고 간절했어요. 첫 월급 타고 부모님께 선물 하나 사드렸을 때 그 표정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해외에 나가봤을 때는 세상이 이렇게 넓구나 싶었어요. 비행기 창밖으로 구름을 보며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저 가슴이 두근거렸죠. 모든 처음은 서툴고 낯설고 때로는 실패도 하게 마련이지만 그 처음들이 쌓여서 지금의 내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더 소중합니다. 지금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뭔가를 마지막으로 처음 해본 게 언제였지? 살면서 처음이란 게 점점 줄어들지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새로운 처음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친구, 새로운 여행, 새로운 도전. 그게 작아도 괜찮아요. 그 순간은 내 인생의 처음이니까요. 여러분은 어떤 처음이 기억나시나요? 당신의 첫 티비, 첫 자전거, 첫 짝사랑, 첫 출근길. 그 이야기 저도 듣고 싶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처음을 들려주세요. 그 작은 이야기 하나가 다른 누군가에겐 큰 추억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고맙습니다.